현 시점 기준으로 지구에서 가장 강한 군사력을 가진 군대는 누가 뭐래도 바로 미군이죠. 미국은 천조국이라는 별명답게 천조라는 천문학적인 국방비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힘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정확한 비교는 어렵겠지만 이쯤 되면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대는 어딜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역사상 가장 강하고 큰 영향력과 파워를 가진 군대 랭킹 텐을 준비했습니다. 십 위부터 바로 보시죠. 십 위는 바로 프랑스의 나폴레옹 군대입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천칠백육십구 년에 태어났고 천칠백구십구 년 프랑스 혁명 후 쿠데타를 일으켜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는 뛰어난 군사 전략가로 프랑스 군대를 재조직하여 유럽을 제패하기 위한 기초를 다졌습니다. 나폴레옹 군대는 천팔백사 년에 나폴레옹이 황제로 즉위하면서 본격적인 전성기를 맞이했죠. 천팔백오 년부터 천팔백십오 년까지 그는 유럽에서 거의 모든 주요 전투를 지배했으며 그의 군대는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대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폴레옹 군대의 전투는 속도와 기동성이 역대 최강이라고 평가받는데요. 적의 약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포위 전술을 즐겨 사용했는데 적군을 포위하고 그들이 탈출할 수 없게 만드는 전략을 자주 사용했죠. 대표적인 승리로는 천팔백오 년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는 약 칠만 오천 명의 프랑스군이 러시아와 오스트리아 연합군 팔만 오천 명을 상대로 승리했고, 천팔백칠 년 프리드란트 전투에서 육만 오천 명의 프랑스군으로 팔만 명의 러시아군을 섬멸했습니다. 나폴레옹의 프랑스 군대는 그 시대 군사력의 정점을 찍은 군대였습니다. 뛰어난 전략, 기동성, 혁신적인 전술을 통해 그의 군대는 여러 전투에서 승리하며 유럽을 제패했습니다. 비록 러시아 본토로 진격하다 혹독한 추위와 익숙하지 않는 지리적 특성으로 크게 패배해 그 이후 몰락의 길을 겪었지만 나폴레옹의 군대는 그 당시 최고의 군대 중 하나로 역사의 길이 남아있습니다. 구 위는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독일 제국 군대입니다. 독일 제국 군대의 기원은 천팔백칠십일 년에 독일 제국이 통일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프로이센 중심으로 독일은 여러 작은 국가들로 나뉘어 있었지만 천팔백칠십일 년 비스마르크의 정치적 전략에 의해 독일 제국이 통일되었죠. 그렇게 여러 개로 쪼개져 있다가 하나로 통합된 독일 제국 군대는 일, 이 차 세계대전까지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하며 세계 군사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독일 제국 군대는 화기와 군사 기술에서 그 당시 가장 앞선 수준을 자랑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미국 군대도 기술력에 있어서는 독일 군대보다 한 수 아래였죠. 특히 포병의 위력은 독일 군대의 강력한 전투력의 핵심이었습니다. 크루프 포병이라고 불리는 독일의 대포는 당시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화력을 자랑하며 전장에서 적의 방어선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 전차도 독일 제국은 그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했죠. 특히 티거 전차의 무서움은 연합군들 대상으로 이미 만연했는데요. 티거 전차 한 대가 연합군 탱크 세 대 정도 힘을 가지고 있어서 연합군의 셔먼 전차는 절대 일 대일로 티거 전차를 상대하지 않았죠. 이는 영화 퓨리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물론 일, 이 차 세계대전 모두 독일 제국이 패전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독일 제국 군대를 구 위에 랭크한 건 무려 영국, 프랑스, 러시아, 미국 등 네 개국 이상의 연합군들과 사 대 일로 대등하게 싸운 부분을 높이 샀습니다. 아마 일 대 일로 붙었다면 그 당시 독일 제국을 이길 나라는 없었을 겁니다. 팔 위 랭크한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는 바로 로마 군대입니다. 로마 군대는 기원전 오백 년대부터 시작되어 기원 후 사백칠십육 년까지 이어졌는데요. 로마는 초기에는 소규모의 군대를 운영했으나 점차 강력한 군사 조직으로 성장했습니다. 로마 군대의 핵심은 당시 역사상 최초로 군단 시스템을 운영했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한 개 로마 군단은 약 사천에서 육천 명의 병력으로 구성되었으며 그 효율적이고 유기적인 조직 구조 덕분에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군단은 보병 중심의 군대였으며 다양한 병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보병은 레기오나리라고 불리는 중보병이 주축을 이루었고 기병과 포병이 이를 보완하며 협력하는 방식으로 전투를 수행했습니다. 또한 로마 군대는 다른 나라의 군대보다 앞선 군사전략과 전술을 자랑했는데요. 로마 군대는 엄격한 훈련과 철저한 준비로 유명했으며 전투에서 기동성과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상식으로 자리 잡았지만 그 당시 획기적이었던 전형 전술을 통해 병력을 여러 줄로 배치하고 각 줄은 상대방의 방어를 돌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테스트도라는 전술도 사용했는데 이 전술은 보병들이 상호 협력하여 방패로 완전한 방어벽을 형성하는 방식이었으며 적의 화살과 투석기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전술들은 로마 군대가 지속적인 전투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이유였죠. 이렇게 엄선하여 선별된 군인들과 막강한 무기 그리고 전술들까지. 덕분에 당시 로마 제국은 유럽, 북아프리카, 서아시아에 걸쳐 광대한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로마 군대가 점령한 땅은 기원 후 백십칠 년을 기준으로 가장 넓은 시점을 자랑할 만큼 그 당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이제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 칠 위 차례죠. 칠 위는 기원전 이백육 년부터 기원 후 이백이십 년까지 한나라 군대입니다. 한나라 군대 기원은 기원전 이백육 년 한구조 유방이 진나라의 폭정을 끝내고 한나라를 건국하면서 시작됩니다. 한구조는 초기에 병력 부족에 시달렸지만 점차 기병과 보병의 조화로운 군사력을 조직하여 전투에서 승리하며 한나라의 군사적 기초를 다졌습니다. 한나라 군대는 각 군단별로 역할을 정확하고 세분하게 나눠 적군의 특성에 맞춰 보병, 기병, 포병을 적절하게 가동해 당시 전투에서 뛰어난 기동력과 협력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한나라 군대는 기병 전술에 매우 뛰어난 능력을 보였으며 적군과의 전투에서는 기병을 활용한 기습 공격으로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기병으로 빠르게 적의 중심부와 측면 후면을 무너뜨려 적군을 혼란에 빠뜨린 후 적 장수의 목을 베어 사기를 한 번에 떨어뜨리는 전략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한나라 군대는 무기와 화기에서 큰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당시 최신 기술인 철제 무기와 금속 방어구의 사용을 통해 적의 갑옷은 쉽게 뚫고 적의 화살과 창에는 철제 갑옷으로 가볍게 막았는데요. 거기에 포병을 활용하여 화살과 투석기를 사용하며 원거리에서 적을 쉽게 공략하니 아군의 피해는 최소화하면서 적군에게 큰 타격을 입혀 여러 개 쪼개져 있던 중국 대륙을 하나로 통일한 성과를 이루었죠.
이제 육 위에 랭크된 세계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는 바로 일본 제국 군대입니다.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일본은 아시아의 패권을 넘어서 세계 강대국으로 부상했고 그 중심에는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에서 모두 승리한 일본의 강력한 현대화 군대가 있었습니다. 특히 십구 세기 말 청과 러시아는 미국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강력함을 자랑했었는데요. 그 두 강대국을 연달아 이긴 일본 제국 군대의 무서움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두려움에 떨게 했죠. 당시 일본 제국 군대의 가장 큰 강점은 군사 근대화 속도였습니다. 독일식 참모본부 시스템과 프랑스식 보병 훈련 체계, 영국 해군식 조직력, 이 모든 것을 단기간에 융합시켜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서양과 맞설 수 있는 완전한 근대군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일본 제국 군대의 모든 병사는 강도 높은 신체 훈련과 사격 능력, 정신력 중심의 훈련을 받았고 절대 복종과 전장에서의 결사 항전을 내재화했습니다. 아리사카 소총을 숙련된 사격술로 다뤘고 야전 기동훈련은 악명 높을 정도로 철저했으며 장교와 참모는 정밀한 작전 계획 능력과 현장 지휘권 재량을 동시에 보장받았습니다. 즉 단순한 징병제가 아니라 전투력을 중심으로 설계된 전문 병력 체계였고 이는 러시아 청나라 군과 결정적으로 대비되는 지점이었습니다. 단숨에 청나라와 러시아를 이기고 그 기세로 진주만을 기습해 미국의 목까지 칼을 들이밀었지만 당시 미군의 압도적인 물량으로 결국 미군한테는 패전하고 말았죠. 하지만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일본 제국 군대는 단순히 빠르게 성장한 군대가 아니라 그 시점에 세계 군사 기준에서 가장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정예군이라고 평가받습니다. 다음으로 오 위 랭크된 군대는 그리스 스파르타 군대입니다. 단순한 무력 때문이 아닙니다. 스파르타는 인간이 무기화될 수 있음을 보여준 유일한 군대였기 때문입니다. 스파르타는 아예 군사 중심으로 설계된 도시국가였습니다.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것이 군사력 유지를 위한 시스템이었죠. 칠 세부터 시작되는 악옥의 훈련제도, 개인보다 집단을 우선시하는 전사 철학, 그리고 시민권은 전장에서의 헌신으로만 주어진다는 원칙. 이런 국가 시스템은 그 어떤 시대의 어떤 문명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수준의 철저한 전사 양성 체제였습니다. 스파르타는 병사를 기르는 공장이자 전장을 위해만 존재하는 사회였습니다. 스파르타 군대는 기마병이나 궁병이 아닌 보병 중심의 군대였습니다. 하지만 그 보병의 전투력은 당대 최고 그리고 오늘날에도 역사상 가장 훈련된 보병 집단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핵심은 호플리테스라 불리는 중무장 보병들인데 그들은 청동투구, 람나르 갑옷, 둥근 방패, 이 점 오 미터 장창으로 완전 무장했으며 전투 시 파라노이 진영을 형성해 적을 전면에서 밀어붙였습니다. 이 진영은 단순한 줄서기가 아니라 수백 명이 하나처럼 움직이는 훈련의 결과였습니다. 완벽한 방패벽, 협력된 타격 타이밍, 질서 있는 교대, 전장에서의 완성도는 현대 특수부대 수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파르타를 이야기할 때 삼백 영화를 떠올리지만 테르모필라이 전투는 그저 상상이 아닙니다. 스파르타 삼백 명과 연합군 칠천 명, 상대는 페르시아 대군 이십만 명 이상. 이에서 삼 일간 전진 저지해 다리우스 왕의 공격을 막아내었고 결국 포위로 삼백 명의 스파르타군은 전멸했지만 무려 페르시아 핵심 전력 절반 이상을 무력화한 말도 안 되는 역사를 써내렸죠.
이건 전술적 승리가 아니라 전투력 그 자체의 충격입니다. 기병도 없이 중보병만으로 정면에서 거대 제국을 수일간 정지시킨 것. 그 자체가 인류 전쟁사에 거의 없는 사례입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 사 위는 바로 대영제국 시기의 영국군입니다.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란 별명은 괜히 붙은 것이 아닙니다. 영국군은 단순한 강국의 군대가 아니라 전 지구적 군사 투사력을 현실화시킨 최초의 글로벌 군사 시스템이었습니다. 영국군이 강한 이유는 단순히 무기나 병력 숫자가 아니라 지구 어디든 투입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이십 세기 초, 영국은 전 세계 사분의 일의 땅과 인구를 통치했습니다. 아프리카, 인도, 동남아시아, 중동, 호주, 캐나다, 홍콩, 카리브해까지 어디든 영국 깃발이 꽂혔습니다. 이걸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영국군의 해상 이동 능력 덕분인데, 즉 전 세계 어디든 병력과 자원을 이동시킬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대영제국 시기 영국군의 중심은 언제나 해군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의 해군력은 지구상 그 누구도 따라올 자 없었는데요. 드레드노트급 전함, 장갑순양함, 기동함대는 모든 열강을 압도함은 물론 해군 병력 규모만 삼십만 명 이상의 군함수는 전 세계 일 위였죠. 이 해군력 덕분에 영국은 한 번도 자국 본토에서 침략을 받은 적이 없으며 모든 전장을 원정으로 승리한 군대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해군만 기억하지만 이 시기 영국 육군 역시 세계 최강 중 하나였습니다. 예컨대 보어 전쟁이나 인도 반란 진압, 수단 전투, 제일 차 세계대전 초기전에서 보여준 영국 육군의 기동력과 포병 조합 전술은 미국이나 프랑스도 배워갔을 정도로 고도화돼 있었습니다. 여기에 행정력까지 더해져 영국군은 단순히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운 후 지배까지 가능했던 구조였죠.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은 수사적 표현이 아니라 실전에서 입증된 군사적 현실이었습니다. 영국군은 육각형 능력을 갖춘 전 세계 최초 군대였고 그로 인한 결과는 바로 세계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나라의 정복이었습니다. 이제 삼 위 랭크 주인공은 바로 북베트남 군대입니다. 프랑스와 미국이라는 강대국을 연이어 물리친 군대. 북베트남 군대는 그 어떤 군대보다 비대칭 전쟁에서의 승리를 증명한 강력한 군대였습니다. 그들의 전투력과 전략은 단순히 전쟁을 이긴 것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군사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북베트남 군대는 호찌민을 중심으로 한베트남 민주공화국의 군대였습니다. 베트남은 프랑스 식민지였고 프랑스의 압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북베트남 군대는 독립을 위한 전쟁을 시작하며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진행된 인도차이나 전쟁에서 프랑스군을 상대로 강력한 저항을 펼쳤습니다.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북베트남군은 프랑스 제국주의 군대를 압도하며 프랑스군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는 북베트남의 독립을 위한 첫 번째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프랑스에 독립한 이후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어진 베트남 전쟁에서 북베트남 군대는 미국이라는 세계 최강 군사력을 상대하게 됩니다. 미국군은 최첨단 무기, 항공전력, 군사 지원을 모두 동원했기에 사람들은 당연히 한 달도 안 되어 북베트남이 항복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북베트남군의 전투 전략과 불굴의 정신력은 그것을 넘어섰습니다.
북베트남은 게릴라 전술과 기습 공격을 통해 미국군의 보급선과 후방을 차단하며 미군의 물자 부족과 지속적인 전투 피로를 유발했습니다. 특히 호치민 루트라는 지하 거대 비밀 보급로를 통해 미국군의 압박을 뚫고 지속적으로 보급과 병력을 보내며 전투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막대한 피해와 함께 길어지는 전쟁으로 인해 미국 자국 내의 여론이 악화되자 천구백칠십삼 년 파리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미군은 베트남에서 철수하였고 천구백칠십오 년 호치민이 북베트남군에 의해 점령되면서 베트남은 통일되었습니다. 북베트남군의 승리는 단순히 군사적 승리가 아니라 서방 강대국에 대한 대승을 의미했으며 대국을 이긴 작은 국가라는 전쟁의 상징적인 승리가 되었습니다. 북베트남 군대는 당시 세계 최강국인 프랑스와 미국을 상대로 연달아 싸워 모두 승리한 강력한 군대였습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그들이 보여준 전략은 단순히 군사력과 경제력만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세계 군사 역사에서 중요한 전략적 교훈을 남겼죠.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 이 위는 바로 현대 미국 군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지구상에서 누가 가장 강한가라는 질문이 나올 때 미국군을 거론하지 않는 건 불가능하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무기 숫자나 병력 규모가 아닙니다. 미국 군대는 지금 이 순간 전 지구적 전장 환경을 설계하고 움직이는 군대입니다. 미국 군대의 진짜 무서움은 단 한 나라의 군대가 지구 어디든 마흔여덟 시간 안에 실전 전력을 투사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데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이 순간도 전 세계 팔백 개 이상의 해외 군사기지를 운영하고 있고 전 세계 해양과 우주, 사이버 공간까지 작전 영역으로 삼고 있습니다. 단지 강한 게 아니라 지구 전역을 자신의 무대처럼 운용하는 유일한 군사 시스템인 거죠. 당장 중동에서 전쟁이 벌어지든 아시아에서 분쟁이 터지든 유럽에서 위기가 발생하든 미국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미 현장에 해병대 전진기지, 항모전단, 정찰위성, 그리고 사이버 사령부의 대응 체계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미국군이 무서운 건 단지 전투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미국은 전쟁의 양식 자체를 바꾼 나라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전쟁은 단순한 병력 충돌이 아닌 정보전, 기술전, 네트워크 중심 작전으로 진화했는데 이 모든 것을 선도한 것이 바로 미국군입니다. 걸프전 당시 미국은 실시간 위성 정보, 스텔스 항공기, 정밀 유도 미사일을 결합해 이십사 시간 내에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시키고 지휘 체계를 마비시켰습니다. 적국은 전투를 해보기도 전에 끝나버린 전쟁에 직면한 겁니다. 여기에 특수전 부대는 말 그대로 전장을 뒤집는 변수입니다. 네이비 실, 델타포스, 그린베레는 정보전, 정찰, 암살, 정권 타격까지 가능하며 국가의 전쟁 전략에서 기밀 무기처럼 사용됩니다. 우리는 흔히 강하다를 병력과 무기의 숫자로 판단하곤 합니다. 하지만 미국군의 강함은 그걸 넘어서 전 세계 전쟁 환경 자체를 지배할 수 있는 구조에 있습니다. 단순히 싸움을 잘하는 군대가 아니라 전쟁의 정의와 규칙부터 다시 짜는 군대. 바로 그것이 현재 미국 군대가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 이 위로 선정된 진짜 이유입니다. 이제 대망의 일 위를 소개할게요. 세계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 일 위, 바로 칭기즈칸이 이끈 몽골 제국 군대입니다. 수백 년 동안 수많은 군대가 세계를 정복하려 했지만 단 한 번 인류 역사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넓게 그리고 가장 완벽하게 세계를 제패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몽골 제국 군대입니다. 몽골군이 특별했던 이유는 그들의 강함이 단순한 숫자나 무기력에서 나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말 위에서 자란 유목민 전사들이었고 어릴 적부터 활과 말과 함께 살아온 전투 기계들이었습니다. 한 사람당 이에서 세 마리의 말을 보유하고 항시 이동하며 지냈으며 지치면 바로 말을 바꾸고 추격과 후퇴를 자유자재로 반복하며 이동 속도 자체가 전술이자 무기였습니다. 당시 유럽의 중세 기병이 하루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할 때 몽골군은 하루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전장을 질주했습니다. 적이 반응하기도 전에 나타나고 예측할 수 없는 경로에서 포위하거나 철수하는 그들의 작전은 심리전 그 자체였습니다. 몽골군은 단지 빠르고 거칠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철저한 정보전과 정찰, 분산과 집중의 완급 조절, 그리고 지휘 체계의 유연성을 바탕으로 싸웠습니다. 칭기즈칸은 전투 전에 상대의 정치, 지리, 종교, 군사 정보까지 모두 수집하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십진 조직법을 통해 군대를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열 명이 일 단위, 백 명이 일 중대, 천 명이 일 연대, 만 명이 일 투맨. 이 체계 덕분에 어디서든 독립적인 작전이 가능했고 지휘관이 죽어도 부대가 붕괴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럽 군대가 지휘관이 죽으면 패닉에 빠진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몽골군의 대표 무기는 단연 복합궁이었습니다. 이 활은 단순한 나무 활이 아니라 뼈와 힘줄을 결합한 고성능 장비로 당시 어떤 유럽 장궁보다 사거리도 길고 관통력도 더 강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활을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기병이 말을 달리며 조준 사격을 하는 페르티안 샷, 즉 후퇴하면서도 적에게 명중탄을 날리는 기술을 모든 병사들이 숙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장에서의 지배 구조를 바꾸는 무기 사용법이었습니다. 그 결과 몽골 제국은 인류 역사상 가장 넓은 육상 제국을 구축하게 됩니다. 칭기즈칸과 그 후계자들은 동쪽으로는 한국과 중국, 서쪽으로는 이란, 이라크, 아나톨리아, 유럽에서는 헝가리와 폴란드까지 정복했죠. 몽골이 정복한 땅은 총 약 삼천삼백만 제곱킬로미터. 이는 전체 유라시아 대륙의 절반 이상에 해당하며 한 시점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통제한 군사 세력이 됩니다. 이 군대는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정복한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군대 랭킹 텐을 살펴보았습니다. 각자 자기만의 랭킹들이 있겠죠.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